바로
어.
놀밥 챌린지!
챌린지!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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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
도전!
자, 오늘은 정말 난이도가 끝판왕, 진짜 어려운 손짚고 옆돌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왜 자꾸 제가 못하는 것만 하시는 거죠?
아, 점점 난이도가 올라가는 거죠, 점점.
큰일 났네.
자, 그럼 동작 도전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하고 올게요.
네.
보러
가시죠!
동작 도전 스포츠의 다양한 동작을 잘하기 위해서는 몸의 무게 중심이 어떻게 변하는지 알고 신체 부위를 움직여야 합니다. 다양한 동작의 도전을 위해 신체의 운동 범위를 이해하고 연속적인 동작을 수행할 때 몸의 방향과 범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살펴야 합니다. 또한 하나의 기술을 익히기 위해서는 기술을 구성하고 있는 각각의 동작을 단계적으로 익혀야 하는데요. 세부 동작을 연습하여 익히고 난 후 점차 목표로 하는 기술을 종합하여 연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필요한 기술 단계를 파악하고 이에 대한 연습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야, 그럼 지금부터 몸을 풀고서 한번 차근차근히 단계를 올라가면서 손짚고 옆돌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목 발목 돌려주시기. 자, 발 잘 풀어주셔야 돼요.
부상 방지!
이건 좀 두려움이 있는 친구들이 하다가 다칠 수도 있으니까 몸을 충분히 풀어주시고 하는 게 중요합니다. 반대로도 하고.
날씨가 추울수록 몸을 많이 풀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엄청 추워요.
다음 어깨도 돌려주세요. 어깨도 돌려주시고 반대로도 돌려주시고.
제가 그새 2kg가 늘었더라고요.
아이고야, <laughs> 축하할 일입니다. <laughs> 자, 무릎도 돌려주세요.
순산하겠습니다.
무릎 돌려주시고 반대로도 돌려주시고. 자, 손 털어주세요. 오늘 손을 많이 털어주시고, 손 많이 털어주시고. 자, 이번에는 자, 무릎을 쭉 당겨줄게요. 쭉 당겨주세요. 무릎을 쭉 최대한 높게 쭉 당겨주시고. 자, 반대로도 쭉.
오, 쭉쭉 당겨주시고. 자, 혹시 이거 되실런가요? 옆으로 서서 왼손에 나가면서 자, 오른발 오른손으로 쭉 당겨보세요. 쭉. 오, 다 잘 되시네.
이거 우리 홈트에서 많이 했잖아요.
자, 네, 반대.
홈트 안 본 사람은 보고 오세요. 놀밥 홈트.
네.
하이니 익스플로전.
아, 야. 자, 몸이 풀렸으면 지금부터 한 단계 한 단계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네모쌤이 이거 진짜 자신이 없지만 1단계만큼 자신 있습니다. 자, 네모쌤처럼 동작 도전에 자신 없는 친구들은 뭐부터 해야 된다? 자신감 회복부터 해야 된다. 우리는 할 수 있다. 우리 같은
할 수 있다!
아자!
거구들도 할 수 있다.
아자!
할 수 있다!
아자. 자, 처음부터 심한 동작을 하려고 하면은 못해요. 포기만 하게 돼요. 그래서 차례대로 짚어야 되는 순서가 있어요. 먼저 어떻게 짚어야 되느냐? 왼손을 짚으세요. 그럼 자연스럽게 오른손이 가겠죠. 이 상태에서 몸만 올라가면 되는데 그게 안 되잖아요, 우리는. 그래서 손 짚고 몸으로 구르겠습니다. 이렇게.
아, 왼손, 오른손.
재밌는데요?
자, 일어나 주는 겁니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선생님 질문 있어요.
예.
저는 오른손이 먼저 나가는 게 편한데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저도 사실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들한테 엉덩이를 푹 자꾸 보여줄 것 같아서 저는 원래 이렇게 돌아요. 오른손이 나가는 게 편해서 이렇게 돕니다.
아, 그럴 땐 오른손, 왼손.
예. 저는 오른손 잡인데도 오른손이 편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때요?
저는 왼손이 편합니다.
저도 왼손이.
저도 왼손.
팍팍!
나는 부먹인데 찍먹인가 봐.
<laughs>
<laughs> 좋아요. 한 번 더 같이 돌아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오, 왼손, 오른손, 빠바.
우와, 우와.
빠바.
나이가 들었나 어지럽네요.
한 번 더 굴러보겠습니다. 시작.
왼손, 오른손.
빠바.
왕, 왕, 왕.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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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우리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왕.
다음 단계 가겠습니다.
자, 2단계.
2단계 빠밤.
빠밤. 자, 2단계는 어떤 손부터 짚어야 되는지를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선생님 기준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왼쪽으로 돌 사람은 중심의 이동이 중요합니다. 체중 이동. 왼손을 먼저 짚을 경우에는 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체중을 오른쪽에 뒀다가 자, 왼쪽에 뒀다가 몸이 이제 구를 준비를 하는 거예요. 오른쪽, 왼쪽.
오, 나갈 것 같아요.
그렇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게 첫 번째. 왼쪽. 이게 잘 되는 사람 다 잘 되죠?
아, 잘 됩니다.
네, 잘 되죠?
잘 됩니다.
이번에는 손까지 짚어볼게요. 오! 체중 이동. 오! 몸이 넘어갈, 오히려 멈추는 게 더 힘들어요.
네,
그렇죠?
그러네요.
맞아요, 맞아요.
자, 체중 이동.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가져요. 체중을 몸의 중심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가는 거예요. 5번만 한번 해볼게요. 자, 이따가 체중 이동.
또 그렇죠.
뒷발을 차올리네요, 뒷발을.
이따가 체중 이동. 근데 체중 이동을 할 때 그냥 체중 이동하면 뭔가 어색해요. 뭔가 이상해요. 이 반대편에 있는 오른발을 차주는 거예요.
노래 부르나요?
이렇게.
아, 점프하듯이?
그렇죠. 이 오른발로 차주면서 이번에는 이렇게 가는데 오른발로 차면서 이렇게
오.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체중 이동.
오! 오! 오!
그렇죠.
저 방금 느꼈습니다.
네, 체중이 이동되는 게 느껴지죠?
느낌이 와요.
네, 다시 왼손을 짚고 체중 이동, 오른발로 차는 거예요. 자, 차주세요. 이렇게.
오!
자, 아직 오른손은 사용하지 않았어요.
오!
그렇죠? 왼손만 체중 이동.
전 사용했는데요. <laughs>
사용해도 돼요. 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 체중 이동. 자, 왜 이렇게 오뚜기처럼 있다가 손 짚고 체중 이동. 하나.
오.
이제 점점 옆돌기랑 비슷해지고 있죠?
맞아요, 네.
자, 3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그런가요?
와, 빨리 빨리 빨리.
고고!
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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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고고!